울창한 나무숲, 고즈넉한 호수, 그리고 피톤치드 가득한 산책로. 성지곡수원지로 가는 숲길은 삼나무, 편백나무, 전나무 등 수림이 우거져 있고 데크길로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 산책하기 더없이 좋은 환경입니다. 이곳에서 백양산까지 등산도 좋지만 성지곡수원지 산책로를 한 바퀴 도는 것을 추천합니다. 수원지 주변 산책로는 1시간 정도 소요되고 수원지로 가는 길 곳곳에 위치한 편백나무는 은은한 미향을 풍기며 정신까지 맑게 해줍니다. 피톤치드가 가득한 공기와 산책로에서 들려오는 물소리, 그리고 고즈넉한 호수 풍경을 즐기다 보면 자연스레 근심과 스트레스가 사라지는 것만 같습니다. 여름에는 연인 또는 가족들이 계곡 주변에 자리를 잡고 숲에서 물소리를 들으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도 많은 곳입니다.